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오 도입니다.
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어요.
아, 맞아요. 저 제 여동생이 결혼합니다.
와, 누구랑 결혼해요?
어, 남자랑 결혼하지? <laughs> 아니요, 크리스천 남자죠.
한국 남자요?
사실은 그때 음, 맞아, 우리 한 번 만났었어.
한번 우리 만났었지?
사귀는 거 아니었어요. 그때는 그냥 동, 동기? 동기?
동료, 직장 동료.
동, 아, 원래는 그 남자 직장 동료였어요.
밥 한 번 먹었지, 그냥 친한 친구라고 해서.
맞아. 맞아, 맞아. 밥 같이 한 번 먹었어. 근데 상상도 못 했는데.
아니, 난 살짝 느꼈지.
그때는 조금 소음 있었어. 남자는 마음에, 마음에 든다 이렇게 말하고 있었대.
근데 진짜 빠르다.
<laughs> 그러네, 맞아.
육 개월 만에.
어, 두 달 전에 결혼식 준비하는 거예요.
결혼 준비를 시작해, 두 달 전에?
맞아, 두 달 전에 시작했대.
아, 언니도 빨리 결혼하고 동생도 빨리 결혼하네.
언니 빨리 결혼했어?
연애하고 결혼까지. 연애 기간이 짧았네.
아, 그러네.
네.
<laughs> 그래서 우리는 선물 뭐 해주지 그래서 생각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우리는 신혼부부 여동생이랑 남편한테 어, 선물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뭐 사는지. 그리고 남편 가족에도 작은 선물 한국에서 가져오려고 합니다.
맞아, 우리 한국에서 가니까 선물 주면 그런 느낌일 것 같아서 제가 열심히 생각했어요. 뭘 선물할지.
남편분?
근데 열심히 생각했는데 결혼식이잖아.
열심히 생각했어? 네.
그래서 약간 의미 있는 선물 하고 싶어서
남편들한테 아니면 그 신랑 부부도?
그 가족이랑 신혼부부한테 국립박물관에서 굿즈 만드는데, 근데 굿즈 하면 별로일 것 같은 느낌이잖아.
아, 어. 음. 음.
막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 아니잖아.
그런가? 한국에서 원래 구찌 좋은 거 아니었어?
아, 그런 거야?
<laughs> 어.
<laughs> 아, 나만 별로라고 생각했구나.
퀄리티 좋고 한국어만 한국에서 만들으니까.
아, 국립박물관에서 만든 전통 스타일 굿즈가 엄청 잘 팔린대.
아, 진짜? 그러면 여러 가지? 아니면 원래 굿즈 하면 뭐 펜, 휴대폰 케이스 이런 건가? 모르겠어.
그 요즘 쓸만한 물건들은 디자인을 옛날 스타일로 했고, 옛날 물건들은 좀 요즘에도 쓸 수 있게 믹스했어.
음, 음.
요즘 거랑 옛날 거를.
아, 진짜로? 어, 궁금하다.
그래서 내가 사이트에서 찜을 해놨어요. 물건이 천육십 개가 있어, 이 사이트에.
<gasps> 천육십 개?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되긴 하는데 선물하기 전에 관심 상품 등록해 놓은 거 사십 개야.
응. 아, 그럼 봐야지. 응. 와, 귀걸이도 있네?
어.
아, 와, 대박. 너무 뭐, 뭐가 진짜 많다.
응.
이거 액세서리 박스도 너무 예쁜데? 그치?
아.
너무 예쁘다. 직사, 직사각 소반? 테이블 가져올 수 있어? 못 가져와도.
아, 그거 너무 예뻐서. <laughs>
아, 이거, 아, 작은 테이블이구나.
어.
이건 원래 전통 카페 숍에서 이런 거 있잖아.
맞아, 요새 한옥 카페 같은 거 가면 많지.
음, 맞아, 맞아. 예쁘다. 스카프. 엄청 뭐가 많네. 맞아. 이런 것도 너무 예쁜데? 어, 이것도 예쁜데?
그것도 완전 전통 스타일 보관함?
어, 액세서리 박스, 맞아. 꽃도 있고.
그것도 도자기로 만든 꽃일걸? 그치?
아, 진짜? 자개꽃 황정규.
응, 맞아. 도자기 같은.
아, 진짜?
응.
대박. 이 꽃 나 사고 싶은데? 아, 빨리 보고 싶어. 너무 잘 찾았네.
그치?
역시. 와, 이것도 너무 예뻐.
막걸리 잔도 너무 예쁜데? 그리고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은데? 괜찮은데?
우리 가서 실제로 봐보고 있는 거는 몇 개 사고 없는 거는 인터넷으로 주문시키면 될 것 같아.
사진 찍고? 응. 네, 좋아.
의미 있는 선물 이렇게 하고 여동생한테는 돈을 주든가 키르기스탄에서 하- 원래 하는 선물 그런 거 하면 되지 않을까?
응, 좋아.
원래 키르기스탄에서 선물 뭐 해?
크리스탄?
응.
어, 신혼부부한테 여행.
신혼여행?
응.
아, 어느 나라로 가?
그냥 터키, 태국, 베트남.
비행기 티켓이랑 하면 안 비싸도 한 사백만 원 하지 않나?
아니, 아니, 터키 가면 이백 들걸? 백오십? 크리스탄에서 가면. 아니면 예기베, 어.
둘이서 합쳐서?
아니면 이집트? 태국까지도 뭐 오백 달러 있어. 한, 한 명. 그리고 가정집범도 하고.
아, 일단 우리가 신혼여행을 안 가서 <laughs> 신혼, 어?
신혼여행 언제 가?
그러니까 우리도 안 갔는데 여동생한테 신혼여행 하면 우리가 배가 아플 것 같은데.
나도 가고 싶어. 아, 아니지.
<laughs> 우리, 어.
나도 신혼여행 가고 싶어. 와! <laughs> 갑자기 생각이 났어.
<laughs>
왜 말했어, 그거. 그냥 가전제품 너무 비싸지 않아?
한국에서 찾아보니까 보통 뭐 냉장고나 가전제품 중에 하나를 많이 사줘.
음.
아니면 작은 예쁜 토스트기, 어, 그런 걸 선물해.
아, 토스터기 아니면 오븐기 이런 거? 아니면 믹서.
한국 사람들 돈 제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그냥 돈으로 줘?
어.
돈으로 주면 얼마나 줘?
돈 찾아보니까 아예 안 주는 가족들 많고, 나 언니도 그렇고 형제끼리 주는 집은 백만 원부터 팔백만 원까지 다양한 것 같아.
언니가? 응. 응. 아! 음.
그리고 일단 중요한 문제는 비행기를 내고 가잖아.
응.
그럼 비행기 값이랑 숙소랑 기본적인 식비만 일주일 해도, 그리고 결혼식 일주일 동안 세 번 행사를 한다며.
응.
<laughs> 그것도 너무 충격이었어.
아니, 두 개, 두 개 행사.
행사가 두 개야?
어.
아, 결혼식이 있는 거고.
응, 그리고 결혼식 하기 전에 그스사도 있어.
음.
그래서 우리 여자 부모님들이 달을 이렇게 잘 가라 하고 이런 큰 결혼식 같은 거 해. 그 남편한테 주는 거야.
그럼 그 자리에는 여동생의 친척이랑, 그리고
그리고 남편 친척들도 조금 있어. 이십 명. 근데 다 다르게 해. 옛날에는 그냥 집에서 했거든.
음.
남편 집에 와서 여, 여자를 데려가. 그때 집에서 뭐가 조금 파티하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요즘 좀 커졌어. 그, 그러니까 알라카추 가면 그사도 없어.
데려가는 거 그거 알라카추야? 아, 알라카추 안 하면 그스타투 하는 거야?
어, 맞아.
음.
근데 우리 크리스탄 사람들이 결혼식 그런 그사도 이런 생일 엄청 많이 돈 쓰거든. 그래서 법으로 그건 그냥 낭비다. 좀 아껴 써야 된다. 그게 하면 안 된다고 법 생겼어, 크리스탄에서. 모르겠어. 사실은 사람들 그래도 할 것 같은데. 크리스탄 사람들이 대출 받고 음, 결혼식 해. 대출.
결혼식을 위해서?
음.
근데 이자 엄청 높잖아.
그치, 이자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자 십오 퍼센트.
필리핀 이십 퍼센트 정도?
결혼식에 이제 대출 받으면 이제 이자를 이십 퍼센트씩 내야 되네.
그러니까 그리고 크리스탄 생각보다 결혼식 하는 거 너무 비싸. 일주일 전 아빠가 호텔 예약해준대.
호텔 빼고 이백칠십만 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안 가고 이백칠십만 원을 더 돈을 주는 거 어때?
아니지, 이건 그 그리고 동생은 돈 필요 없다고 할걸?
<laughs> 음, 음, 그럼 뭘 사야 될까?
그냥 오라고.
일단 봐보자. 몇 시까지 이래?
여섯 시.
우리 한 시간 반 남았는데?
네. 그거 엘지에서 스탠바이미 봤어?
맞 봤어.
그걸 신혼부부한테 많이 사는 것 같던데? 우리가 들고 가는 게 문제야.
아, 그거 너무 무겁잖아. 십 킬로그램 아니야? 육 킬로그램?
한 명이 트렁크를 <laughs> 안 들고 가고 그
포기해야 돼. 우리 국립박물관에서 어떤 굿즈 봤는지 보러 왔어요.
기념품 샵에 온 거네요.
맞아요. 기념품 샵만 보러 왔어요. <laughs> 어디로 들어가야 돼?
<laughs>
이렇게?
일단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저기 호수 봐.
와, 저것도 예쁘다. 이름 뭐였지?
정자.
정자. 정자 너무 예쁘게 생겼네. 근데 봄 오면 진짜 다 예뻐 보여.
봄이 오고 있어요.
봄이 왔지, 사실은. 올해는 봄은 너무 늦게 왔다.
맞죠?
계속 추웠어. 그리고 이틀 전에 눈도 왔잖아.
국립박물관에 기념품 샵만 온 사람 있을까?
우리.
<laughs> 근데 요즘에 있을 수도 있어.
아, 그, 그러니까 그때는 다 봄철 됐다고 했잖아.
음, 인기 있는 거는 바로바로 솔드 아웃 된다던데?
저기 봐봐. 여기 사진 찍어야 되네? 와, 헉, 너무 예쁜데?
여기 또 와야겠다.
남산 이렇게 예쁘게 나온더니. 와, 여기 남산이 보여요. 우와.
어, 저기 있다.
너무 예쁘다. 와, 이런 것도 봤는데 봐봐. 도자기. 어, 너무 비싸 보이네. 이제 우리 돌아갑니다. 헉, 이거 봐봐. Handmade wine glass. 헉, 무거워. 아, 이것도 예쁘다. 하나 삼만 원이에요. 어, 예쁘다. 이거 봐봐. 아, 소리 나네. 헉, 이거 예쁘지 않아? 두 개 구만 원이야. 어, 너무 비싸다. 도자기. 와.
이거 왕관, 왕관.
헉, 진짜 왕가야? 아니겠지. <laughs> 이거 신랑한테 왕.
이,
오, 봐봐. 와인 보관. 어, 예쁘다 이거. 와, 이거 예쁘다. 이것도 예쁜데?
음.
이것도 예쁘다.
명함 넣는 통으로 만든 거고.
이거?
음.
아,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엄마한테 보여줘야겠다.
그리고 이게 액세서리 통일 거야.
아, 이건 액세서리 통 아니야?
음.
아, 그럼 이거 패스. 음, 이것도 예쁘지 않아? 이거 봐봐. 와, 미니 테이블. 헉, 이것도 너무 예쁜데? 이건 뭐야?
와, 이거 이쁘다.
아, 이거 미러를 시크하고 화장하는 거야.
아, 안에 있어?
여기 안에 거울 있어. 이렇게 열면 막 거울이야. 헉, 이거 예쁜데? 그치?
음.
와, 너 드랙 못 가져가지.
백자.
너무 커서 어떡해.
작은 건 괜찮지 않을까? 옷 사이에다 끼면?
근데 이건 예쁘게 그거 포장하겠지. 여기서 컷 쭉. 아, 이것도 예쁘다. 어, 비싼, 비싸네.
이건 청자. 한국의 청자가 유명해.
청자. 아, 이거 뭐야? 위에? 위에 놓는 거야?
티 시스템인 것 같은데?
해성. 장채 경배. 모르겠어. 이거 예쁘지 않아?
맞죠?
육만 오천 원?
이거 엄마한테 찍어서 보내주는 거야? 이거 어떻냐고?
맞아. 뭘로 만드는 거 안 나왔나?
실크.
어? 실크래? 와우. 진짜로? 지금 이런 거 지금 그거잖아. 유행. 이것도 실크래 다. 너무 부드러워. 와우. 이것도 예쁜데? 이거 얼마일까? 이렇게 패키지 해주잖아. 그치? 예쁘잖아. 망숭 수건 아니야? 손수건.
이거 처제 남편한테 선물해줄까? 왕손수건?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그냥 수건으로 쓰고 말고 그냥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은데?
유명한
그치? 케이씨씨랑 그거네?
유명한 브랜드야?
콜라보레이션. 어, 엄청 유명한 케이스 브랜드야. 와, 이거 사고 싶었는데.
케이스 이쁘다.
그러니까 너무 가격 알고 싶어.
자개 케이스. 이거 인터넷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아. 제품 보러 가기.
아, 그래서 키르기스탄에서 할머니 들어오면 진짜 가격도 모르겠다. 이것도 <laughs> 해야 되잖아.
<laughs> 이거 전통 패턴이거든.
아, 이거 손동 배달이야?
응.
아,
수저 세트.
와, 진짜 한식 먹고 싶어.
수저 세트 많이 하거든.
그것도 예쁘네. 와, 이거 진짜 아이디어가 좋네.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이렇게 먹어. 그치?
따로따로 쓸 수도 있어. 이거 쟁반이야, 쟁반.
쟁반 이거 뭐야? Портрет? Картина?
여기다 접시 놓고 옮기는 거.
아, 예쁘다. 그치? 여기서 같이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은데?
티타임 많이 하니까 저기다가 찻잔이랑 이런 거 놓고 디저트 놓고 그러면 너무 좋지 않을까?
맞아.
쟁반 이쁘지?
그러니까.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jewel box네? 오, 나 그냥 여기 쓸 거, jewel box. 와, 텀블러도 예쁘다. 와, 저 스타벅스보다 더 좋은 것 같다, 퀄리티가. 만져봐. 와, 예쁘게 생겼다. 와, 이것도 예쁘다.
진짜 아트처럼 생겼어.
그러니까. 와, 이것도 예쁘다.
한국 전통 material인데 요즘 스타일로 만든 거야.
이것도 봐봐. 아, 귀엽다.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어.
예술 작품이네.
접시지, 접시. 와, 이것도 예쁜데?
진짜 요즘 잘 팔리는 이유가 있네.
그러니까.
이런 잔도 예쁘다.
이런 짠?
키르기스탄 없잖아, 이런 세라믹 잔.
맞아.
그리고 안에 뭐가 있네? 왜 있지?
이거 그거야. 벚꽃, 벚꽃.
아... 어, 그리고 수건. 그래서 신혼부부한테 수건도 많이 주거든.
그냥 비슷한 안 한 거야.
귀엽지 않아? 안 돼.
귀여워.
무겁겠다.
무겁지.
사이즈가 크다.
응. 이거 뭐야? 금이야?
음, 옛날 액세서리들이야.
이것도 괜찮지 않아? 하나?
음. 어, 부채다, 부채.
뭐야? 이것도 예쁜데?
아, 이거 비즈니스 카드 박스네. 이거 이렇게.
음.
어, 귀엽다.
야, 기프트 박스래.
아, 이거 좋다야. 추천. 이거, 이거 봐.
이건 키링이네. 아, 이거 머리핀.
음, 귀엽다. 어, 이뻐.
아, 이거 이쁘다.
음. 이거 남편 부모님한테 이거 엄마한테 보면 안 되잖아? 아닌가?
그렇겠다. 좋겠다. 여기다 안주 놓고 여기다 술 담아서 이렇게 덜어서 마시는 거거든?
이거 아니면 콧, 콧, 콧.
아, 그래도 되겠다.
또 이쁘지 않아?
비누야?
어. 그리고 케이스도 이쁘다. 그 딱, 딱.
이건 캔들이래. 항아리 모양.
이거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이쁘지 않아?
어.
우와.
냄새 어때?
어, 냄새 좋다. 은은해.
저 토끼 봐.
귀여워, 귀여워. 근데 이거 한국, 한국 전통 아니지, 그치?
전래동화에 토끼가 많이 나오지.
아, 그래?
전통 얘기에 스카스카에.
아, 아, 귀여워. 유. 너무 귀엽잖아? 나는 반찬 만들고 막걸리.
<laughs> 막걸리 잔은 커야 돼. 이건 약간 의미 있는 거야.
한국, 한국 좀 문화로?
어, 박스도 좋네.
응, 박스 괜찮네.
이거 바람 불 때마다 소리 나는 거야.
우리도 이렇게 하나 살까? 집에. 바람 불 때마다 들으면 너무 로맨틱한다.
자석도 내 장바구니에 있었어. 엄마 냉장고에 붙이려고.
아, 진짜로?
아, 메꺼도 냉장고에 붙여주자.
아, 그래? 이뻐.
어, 이거 뭔지 알아?
뭐가 뭐? 뭐야, 뭐야?
이거 등 긁는 거야, 등 긁는 거.
비행. <laughs>
이름이 효자손이야.
아, 이제 해쳤어?
효자가 착한 아들이거든? 효자 알잖아.
알아, 어.
효자의 손이야. 착한 아들의 손이야. 전략회의. 어떤 거 괜찮은 거 같아?
전략회의. 잠깐만, 사진 찍었던 거 있는데, 액세서리 보관? 그리고 이것도 이뻐.
아, 쟁반?
다음에 스카프.
아, 맞아. 스카프.
음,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
응.
그럼 이거.
이거 예뻐.
음, 이거. 그릇이 이뻐. 이거, 이것도 예쁜데.
아, 이거 예뻐.
근데 이거 너무 무거워 보이던데? 어, 지금 엄마한테 서는데 지금 좀 기다려야겠다. 답. 어, 엄마는 아직은 뭐 하고 있나 봐.
외국인이면 사면 뭐 살 거야?
나는 스카프 예쁘고.
자기를 위해서, 아이슈를 위해서.
안나비에서?
어.
이건 딱 마그넷이네, 마그넷. 이거 살까? 마음에 들어요. 아, 여기 봐봐. 포장들이 뭐 여러 가지 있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야! 이거 좀 붙이고 싶어, 빨리. 아니면 냉장고에서 붙이고 냉장고 열 때마다 소리 나는 걸로 할까?
너무 한 거 아니야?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잘 돼 있다. 이거 진짜 퀄리티 좋다.
여기 괜찮지?
너무 좋아. 분출되는 이유가 있다.
전통적이면서 의미도 있으면서 쓸 수 있으면서.
그러니까 퀄리티 좋, 퀄리티 좋고 비싸지도 않고 너무 너무 예쁘게 생겼어.
나 이런 거 선물 받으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다. 이제 엄마한테 보여주고 이제 정하고 다음에 왔을 때 진짜 많이 사고 갈 것 같다. 포장해줘서 너무 좋다.
포장하면 사이즈가 너무 커져. 일단 의미 있는 선물은 결정했네.
맞아.
그 여기 무료 입장이네. 다음에 올 때는 무료 입장하면 되겠다.
근데 그때는 우리 많이 사야 돼서 변하지 않을까?
아, 에너지가 없겠네. 어, 여기 중앙아시아 그것도 있어. 박물관. 중앙아시아 <laughs> 무제이가 있는데?
어디, 어디 진짜로?
지도 보러 가자.
그럼 중앙아시아 그러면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 키, 카자흐스탄.
그렇지 않을까? 삼 층에 삼백칠 호.
어디? 중앙아시아? <laughs> 뭐야 진짜로? 뭐 있을까? 뭔가 중앙아시아랑 뭐 관련 있어서 그래서 한국 사람처럼 생기지 않았을까?
우리 가서 한번 봐보자, 다음에. 마음에 들어요?
네.
문 열 때마다 소리랑 함께 복이 우리한테 올 거야.
복이?
복.
아, 아 원래 그런 거야? 어예, 복 많이 와라. 오늘은 잘 다 봤고요. 어떤 거 선물하는지 조금 이해감이 갔어요. 다음에 다시 한 번 와서 크게 살 것 같아요. 이제 우리 키르기스스탄 가는 걸로 준비해야죠.
여기 괜찮지?
너무 좋아.
돈 주는 건 키르기스탄에서 별로야?
돈 주지?
괜찮아?
어, 괜찮아.
돈 얼마 주면 괜찮을까?
어, 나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 얼마 주, 주지? 보자.
천 달러 주면 되지 않을까?
음, 그래도 되고. 한 달 뒤에 우리 키르기스스탄 갈 거예요. 유! 유!
집에 가서 좋아요?
집은 한국인데? <laughs>
<laughs> 엄마 봐서 좋아요?
네.
여동생도 보고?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 집에 가는데 차소에서도 한국 노래 나오네요. 던지지.
그거 무슨 춤이에요?
<laughs> 뭐야? 몰라? <laughs> 신나는 춤. 한국 전통 춤 어떤 거야? 알아? 아, 이런 거야? 이렇게?